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 개인은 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집을 한 종목을 두 가지 종목을 골라왔습니다. 뭐 다른 잡설은 어, 그만두고요. 그냥 빠르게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어, 육 개월을 보았어요. 육 개월을 보고 어, 얘들이 얼마나 매집을 했나, 그리고 평균 단가는 얼만가, 그리고 올라갈 자리가 있나를 확인을 했습니다. 음, 일단은 여기 누적 순매수를 보면, 어, 개인은 다 털렸습니다. 어, 개인이 다 털렸다는 얘기는 차트가 재미가 없다는 얘기겠죠. 보면 여기 육 개월을 상당히 지겹게 하고 막 위로부터 막 빼고 막 사람 괴롭히고 막 지겹게 하고 막 이제 갈 자리 만들어 놨습니다. 아, 거기에 외, 외국인과 기관이 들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추정평균가를 눌러봐도 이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평균 단가 이만 뭐 육백 원 딱 이 정도 되는데 현재가가 이만 팔백 원입니다. 이 얘기인즉슨 다들 이제, 이제서야 평단이 왔다는 얘기죠. 돈은 이렇게 막 백, 천, 억, 십억, 백억, 백이십칠억을 들고 있는데 이제 평단입니다. 그리고 사십사억을 들고 있는데 이제 평단이고요. 그러면 뭐 더 올라가도 괜찮은 위치이겠죠. 이거를 안 가면 자기들 손해지. 백이십칠억을 들고 있는데 이제 평단인데 이거를 올려서 안 팔아먹겠습니까? 올려서 팔아먹겠죠. 어, 어디까지 갈 것이냐? 뭐 여기 위에, 여기 위에 뭐 무난하죠. 여기 위에까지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짜리까지는 올려서 팔아먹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또 다른 종목은 포스코 인터내셔널, 인터내셔널입니다. 개인은 다 털렸어요. 어, 왜냐하면 차트가 되게 재미없거든요. 아, 그리고 예전에 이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어, 이십육일 날 이만 팔천오백 원 목표가 이렇게 했던 종목이에요. 어, 근데 이만 팔천오백 원 딱 찍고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엄청 괴롭혔어요. 개인은 다 털렸고 뭐 외국인과 기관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팔십팔억과 구십칠억, 백, 천억, 십억, 백억, 음, 구백칠십구억, 그리고 백팔십팔억, 기관이, 어, 기관이 구백칠십구억이나 들고 있습니다. 물론 이만, 이만 사천 원짜리라 덩어리가 크고 이제 포스코니까, 포스코니까 그렇긴 한데 기관이 계속 매집한 걸 볼 수 있죠. 외국인도 계속 사들였고 개미만 계속 털렸습니다. 아, 털릴 이유가 있어요. 이게 너무 지겹거든요. 여기, 여기 너무 지겹거든요. 다 털리죠. 이 정도 되면 다 털리죠. 막 빼는 것도 무지 빼고 계속 빼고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 이거 다 추매하고 탈출하고 추매하고 탈출하고 얼마나 하고 싶었겠어요. 이제는 갈 자리가 좀 됐습니다. 여기 이만 팔천 원까지는 달리기를 무난하게 해줘도 될 겁니다. 십사 퍼센트 있습니다.
음, 뭐 이게 설명이 더 필요할까 싶어요. 추정평균가를 봐도 다 자기들 평단 현재가 뭐 다 똑같습니다. 어, 그래서 더 올라가도 괜찮은 위치에 있습니다. 더 달리기를 해도 괜찮고, 어, 돈은 어, 백, 천, 억, 십억, 백억, 백팔십팔억, 구백칠십구억 외국인과 기관이 엄청나게 많이 들고 있습니다. 이거를 올려서 팔아먹어야겠죠. 네, 올려서 팔아먹어야 되는 자리 위치에 있습니다. 자기들도 이 돈을 들고서 개인한테 떠넘겨야 돈을 벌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주가를 상승시켜야겠죠. 이게 다 똑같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오를만한 위치에도 자리를 잡았고요. 어, 오를만한 위치에 자리를 잡지 않으면 하면 안 되죠. 근데 오를만한 위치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제는 달리기를 조금 해줘도 되지 않을까. 많이 괴롭혔어요. 그래서 많이 괴롭힌 만큼 더 높게 올라가 주기를 기대합니다. 네, 두 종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